네, 안녕하세요. 한병준입니다. 오늘은 말입니다. 제가 바로 라면 월드컵을 한번 해보고요. 총 32강으로 진행할 것 같습니다. 라면월드컵 시작할게요. 32강 시작. 콩국수 라면 대 맛있는 라면. 아, 이게 콩국수 라면도, 근데 저는 콩국수를 싫어합니다. 죄송하지만 맛있는 라면 하도록 하겠습니다. 볶음 너구리 대 우육탕 큰 사발. 전 우육탕을 아직 안 먹어봤고 너구리는 먹어봤는데 볶음 너구리 뭔가 맛있어 보이니까 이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삼양라면, 아, 칼국수 저리 가시고요. 삼양라면 도시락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아, 새우탕. 저 새우탕 진짜 좋아합니다. 컵라면 중에서는 탑입니다. 네, 갓짜장이랑 오동통면. 아, 오동통면 맛있고요. 각짜장 들어보지도 못했습니다. 오동통면 할게요. 아, 진라면 참깨라면. 여기서 지금 좀 사람들이 분노하실 수 있는데 전 진라면을 진짜 싫어합니다. 맛이 없어요. 죄송합니다. 진라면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은데 저 진라면 싫어합니다. 죄송합니다. 참깨라면 맛있습니다. 하도록 하겠습니다. 튀김우동 오징어 짬뽕. 아, 이거 제가 오징어 짬뽕도 맛있긴 한데 튀김우동 맛있어요. 전 튀김우동 할래요. 튀김우동이 좀 더 제 취향입니다. 아, 이거 육개장 나왔네요. 아, 멸치칼국수 이거 먹어봤긴 한데 이것도 뭔가 맛있긴 한데 육개장은 못 이기죠. 합시다. 아, 꽃게 짬뽕, 꼬꼬면. 아, 이거 꼬꼬면 맛있어요. 이거 이경규님의 꼬꼬면 선택할게요. 아, 팔도 도시락 진짜장. 와, 이거는 진짜장도 뭐 괜찮긴 한데 도시락 이게 맛있거든요. 도시락이랑 먹으면 맛있고 진짜장, 짜장라면은 다른 것도 맛있는 거 많거든요. 전 도시락 라면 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스면, 아, 이거는 신라면 블랙 대 기스면인데요. 이건 신라면 블랙이 일단 살도 안 찐다고 광고도 하고 있어서 저는 신라면 블랙 선택할게요. 일단 신라면은 못 이겨요. 와, 동원탄지라면 이런 거 뭡니까? 바로 팔도 비비면 진짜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. 와, 이거죠. 짜방 대 짜파게티. 아, 이게 짜방도 맛있어요, 엄청. 근데 이게 짬밥은 무시 못합니다. 짜파게티 가겠습니다.
네, 볶음 진짬뽕 대 야채라면. 이건 둘 다 못 먹어봤거든요. 아, 이거 뭐랄까요? 왠지 제 입맛에는 볶음 진짬뽕이 뭔가 맛있어 보여요. 사진으로 봤을 때는. 볶음 진짬뽕 선택할게요. 아, 오모리 김치찌개 대 사리곰탕. 와. 아, 오모리 김치찌개라면 진짜 맛있습니다. 근데 사리곰탕도 뭐 유명하긴 한데 이거죠. 김치찌개 라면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후루룩 팔국수 불짬뽕. 아, 제가 둘 다 안 먹어봤는데 불짬뽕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딱 이영복 셰프님 여기 있네요. 삼양라면 대 도시락라면. 아, 이거 다 맛있긴 한데 여기 보면 since 1963년, 여기는 1988, 아, since 1986 이렇게 돼 있거든요. 보이시나요? 1963 대 1986, 바로 조금 더 오래된 이 삼양라면은 또 짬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. 이 짬에서 나오는 풍미가 있습니다. 아, 이거 어렵네요. 참깨라면 대 새우탕. 와, 이건 진짜 어렵습니다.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새우탕은 좀 양도 작아요. 그리고 좀 면도 좀 너무 컵라면이잖아요. 근데 이 참깨라면이 이제 그 풍미가 훨씬 더 살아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참깨라면을 선택할게요. 아, 그리고 그 계란 그거가 네모난 그 계란이 들어있는 것도 또 맛있습니다. 오모리 김치찌개라면. 아, 이거는 제가 사실 꼬꼬면이랑 오모리 김치찌개 다 안 먹어봤거든요. 맛있다는 것만 들었거든요. 그래서 아는 척 했는데 저 왠지 오모리 김치찌개 라면 할게요. 맛있어 보여요. 와, 튀김우동 대 신라면 블랙. 근데 신라면을 무시 못합니다. 하지만 신라면이 아니고 신라면 블랙입니다. 너무 어두워요. 우울해요. 그리고 좀 논리적으로 말하자면 신라면도 무조건 이 라면 월드컵에 있는 건데 굳이 신라면 블랙을 선택하면서 튀김우동을 떨어뜨린다? 튀김우동도 이제 컵라면에 컵라면계에 있어서는 조금 top 한 5 안에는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제 기준으로서는. 그래서 튀김우동을 선택할게요.